과연 구루메 돈키호테에서 무엇을 팔 것인가?
That lovely
야마자키? 24만원. 백화점보다 훨씬 싸네. 몇만원 이득이지? 돈코츠 냄새 나는 것 같아. 커피 카치. 무슨 빙수 같은 건데 디저트인데 되게 고급진. 우와. 발라볼까? 자, 이제 아까 왔던 데를 다시 이제 돌아가는 루트인데, 아까 오는 길에 돈키호테 있었잖아요. 그래서 일단 돈키호테를 잠깐 들릴 거예요. 돈키호테 가서 위스키나 그런 것도 한번 보고, 그래서 여기서 살만한 게 있으면 그냥 여기서 바로 사도 되고, 살 거 없으면은 나중에 이제 돌아가는 날 후쿠오카에서 사면 되고, 돈키호테 갔다가 이제 돈키호테에서 저쪽으로 조금 더 올라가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 카페가 있습니다. 디저트랑 커피 먹으면서 좀 쉬었다가 그러고 출발을 해볼게요. 와, 근데 날씨가 진짜 좋아졌어. 이 정도면 나 요게 타이틀 버려도 되겠는데? 과연 구루메 돈키호테에서 무엇을 팔 것인가? 내가 원하는 것이 있을 것인가? 한번 침투해 보겠습니다. 바구니 챙기고 던던던던 돈키호테. 2층으로 되어 있는 건가? 아, 2층이네요. 아, 2층은 아무래도 좀 여성분들이 많이 오시겠네요. 코스메틱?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 이거 뭐라고 하냐? 뭔진 모르겠고 아무튼 화장품. 아이고, 이런 사고를 쳤네. 그냥 위스키나 좀 봐야겠어요. 뽀로로다, 뽀로로. 야, 뽀로로다. 뽀로로 형이 왜 여기서 나와?
Then we're going to go in straight into the glass with the whiskey.
저기 있습니다. 여기.
As I say, Jameson's perfect for this. That lovely vanilla note and the softness in it is really, really nice. We want about 30 ml in the glass.
야, 기다려봐. 야마자키?
And then the sweetener. Again, do not demerara sugar, one part muscovado sugar.
이게 얼마야 그러면?
Just dissolve with a little bit of hot water so you can stir.
12만원, 24만원, 40만원.
Dissolve the sugar, whiskey together.
야마자키가 있어. 백화점보다 훨씬 싸네. 여기 산토리는 얼마일까? 와, 블랙라벨 25,000원. 이 정도. 25,000원도 안 되지. 지금 800원대니까. 아, 산토리 1,480원이면 완전 싸진 않구나. 구루메는 돌아갈 때도 어차피 오니까, 지금 가는 루트잖아요. 그럼 돌아갈 때도 오니까 일단 야마자키 고민 킵. 야마자키가 있어.
이 정도로 보고 저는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돈키호테 다시 오는 걸로. 야, 여기 위스키 아까 봤죠? 야마자키, 히비키, 맥켈란. 내가 약간 갖고 싶은 것들이 다 있네? 사람들이 많이 안 사는 건가? 아니면 많이 풀린 건가? 집에 돌아갈 때도 여기를 들를 거란 말이죠. 한번 다시 가가지고 있으면 맥켈란은 가격이 확실히 싼 것 같아요. 저거 쉐리 12년 저게 우리나라에서 사면은 10만원 중반대 하거든요. 근데 9,000엔대니까 몇만원 이득이지? 야마자키랑 히비키는 가격 솔직히 좀 애매해. 뭔가 아무리 엔화가 떨어졌어도 쉽지 않지. 그래서 좀 고민을 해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약간 <laughs> 지금 몸에서 돈코츠 냄새 나는 것 같아. 너무 진하다 보니까 옷에 돈코츠 냄새가 밴 것 같아요. 좀 거시기 하네. 그 카페 다 왔거든요. 가게 이름이 커피 컨트리 구루메. 커피 컨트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가 어디야 근데? 아니, 거기 카페를 가려고 했는데 자리가 없어요. 되게 그 방송에서 봤을 땐 넓어 보였는데 알고 보니까 1, 2층이긴 한데 2층은 식당이고 1층은 카페인데 이제 뭐 당연히 기안이야 방송하러 이렇게 촬영하러 왔으니까 2층도 제공해 준 것 같고 너무 좁아요. 그리고 자리가 없어서 못 먹을 것 같아. 그래서 저는 일단 다른 카페에 가서 좀 먹으려고 합니다. 무슨 빙수 같은 건데 보이려나? 요런 게 있어요. 그래서 신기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C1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고급지다잉.
いらっしゃいませ。
こんにちは。
1名様でよろしいですか？
はい。できますか？
はい、大丈夫。
はい。おお。
カウンターとテーブル。
はい。これモンブランひなお願いします。
品をお一つ、セットのお飲み物をお伺いいたします。
はい。抹茶ありますか？
お抹茶ですとこちら、緑茶、煎茶になります。
はい。ああ、じゃあアイスでお願いします。
アイスの煎茶で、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고급지다. 디저트인데 되게 고급진 디저트 카페. 마음에 드는데? 이런 것도 먹어봐야지. はい。それではおしぼりしていきますね。いいですか？はい。はい。 와우.
우와. 와. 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はい. 갈라볼까? 갈릅니다잉. 안에 보면은 크림, 그다음에 여기는 아이스크림, 케이크 같은 거. 오, 먹어볼까? 이렇게 몽블랑이 있고요. 되게 꾸덕꾸덕하고 맛있어. 그리고 이거는 센차하고 디저트 이렇게 주는데 대박이야. 완전 맛있어. 미쳤어. 나 약간 빙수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완전 생밤이다, 밤. 그러니까 이 디저트 종류가 여러 개가 있는데 이런 몽블랑이나 좀 디저트 종류를 시키면 같이 페어링 할 수 있는 이런 음료를 준대요. 그래서 저는 차를 선택했는데 역시 현명한 선택이었어. 여기 맨 밑에 사각사각한 게 있어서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거든요. 비주얼만 보면 아이스크림 같잖아. 이게 빵 소리 들리죠? 사각사각. 난 이 부분이 얼음인 줄 알았어. 맨 처음에 들어왔을 때 너무 친절하게 해주셔가지고 당황했어. 어? 내가 생각한 그게 아닌데? 빙수집 생각했거든? 요게 특히 맛있어. 밤을 이제 쿨이라고 해요. 이게 밤인데 진짜 이 모든 부위가 다 내가 예상하지 못한 맛이야. 내 예상을 완전히 빗나간 맛. 금가루도 있네? 이게 한 15,500엔 할걸요? 1,500엔이니까 15,000원? 근데 난 만족스러운데? 근데 나처럼 혼자 오면 슬플 것 같고 여자친구랑 같이 오셨다. 그럼 여기 꼭 와보세요.
엄청 달지도 않고 엄청 무거운 맛도 아니고 이렇게 해서 먹고 차를 한 잔 다행이다. 아이스. 자, 저는 몽블랑이라는 거를 처음 먹어봤는데요. 몽블랑이라는 게 뭔지도 몰랐어. 아까 저기 그 기안84 나왔던 카페를 가려다가 그래서 자리가 없고 내가 생각한 거랑 좀 느낌이 달라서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카페 가서 좀 쉬어야겠다 싶어서 이제 바로 또 구글 맵을 켰지. 근데 제일 가까운 곳에 있는 카페가 거기여서 갔어요. 무슨 빙수 같은 게 있는 거야. 근데 이렇게 실처럼 이렇게 뽑는 거가 있길래 아, 뭐 우리나라에도 그런 빙수 있으니까 아, 그런 건가 보다. 그럼 혼자 먹을만 하겠는데? 빙수 좋지? 들어가자마자 직원분이 1대1로 전담 마크를 하시면서 이렇게 그 뭐지, puppy dog이라고 하나, 그거를 이렇게 무릎 꿇고 앉아서 이렇게 주문받고 응대하는 거. 그래서 이제 메뉴판을 보니까 몽블랑이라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몽블랑이 어쨌든 내가 생각한 그 실처럼 하는 거, 그게 몽블랑이더라고. 이런 빙수를 몽블랑이라고 하나 보다. 그런 줄 알고 시켰죠. 한 입 먹었는데 어? 빙수가 아닌데? <laughs> 뭔가 밤 크림? 앙금 맛인데 그거보다 훨씬 부드러운. 그리고 그 밑에 생크림 같은 게 있고 그 밑에 약간 쉬폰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포크 같은 걸로 긁었을 때는 그거 있잖아요, 우마이봉. 우마이봉처럼 사각각 하는 거. 암튼 그렇게 해서 세 개를 같이 먹으니까 굉장히 맛이 좋다. 우연히 들어간 가게에서 굉장히 만족감을 얻고 나왔다. 가격은 좀 비싸지만 1,500엔. 아무튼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구루메 쪽 오시면은 여성분들이라면 저기 가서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비주얼적으로도 좋잖아요. 이렇게 뭔가 또 인스타 올릴만하게 찍을 것도 있고 완성본도 이쁘고. 네, 원래 이렇게 의도치 않은 곳에서 괜찮은 게 나온다니까. 그러면 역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나가서 쿠로기로 가는 버스를 탈 거예요. 여기서 버스를 타야 하는데 일단 하이노즈카까지만 오면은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종점이 쿠로기. 주변 풍경이 아무것도 없어. 석양 예술이지 않아요? 우와, 뭐야, 나무, 우와. 야, 이 정도 크기면 진짜 멧돼지인데? 니코니코또 민나데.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닙니다. 웃어서 행복한 겁니다.